복합과거 시 조동사를 avoir 취하는 우리 26번째 동사 penser입니다. Penser는 생각하다 라는 의미 잘 알고 계시죠? 자, 이 penser 동사가 우리 드라마에서는 복합과거로 9번, 반과거로 9번 쓰였어요. 자, 그러니까 여태까지 제가 계속 여러분에게 모든 동사들이 복합과거, 반과거 다 쓰일 수 있다는 말씀 드렸는데 penser 동사가 이렇게 딱딱 끝나는 행동으로 쓰인 빈도수와 어떤 과거의 상태나 지속이나 반복을 의미하는 반과거로 쓰인 빈도수가 동일하다는 게 재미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 맞아. 프랑스어의 모든 동사들이 과거를 표현할 때 말하고자 하는 의도에 따라서 복합과거도 되고 반과거도 되지 라는 생각 한 번 더 해주시면 좋습니다. Penser 동사 역시 일군 동사니까 r 제거하고 e에다 accent aigu 붙였습니다. 조동사 avoir 취하고 penser 동사 과거분사 갖고 왔어요. 동사 변화 가보겠습니다. 역시 j'ai, tu as, il a, elle a, nous avons, vous avez, ils ont, elles ont. Avoir 조동사 갖고 왔고 penser 과거분사 붙이시면 되겠죠. 내가 생각했다부터 쭉 가겠습니다. J'ai pensé, tu as pensé, il a pensé, elle a pensé, nous avons pensé, vous avez pensé, ils ont pensé, elles ont pensé. 직설법 현재에서 퀴즈로 문제 내는 1번 동사였었어요. 자, penser가 여기 s가 모음하고 모음 사이인데도 불구하고 스의 소리가 유지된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여러분 편안하게 동사 변화는 했었던 거죠. 자, 근데 그때도 중요했던 게 이 penser 동사는 생각하다, 사고하다라는 이렇게 자동사로도 쓸 수 있고, 재밌는 게 타동사 뭐뭐를 생각하다 하는데 전치사 à가 왔었죠. 사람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도 à가 왔었고 사물을 생각하는 것도 à가 왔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때도 중요했던 게 의견을 물을 때는 penser 동사가 이렇게 de가 온다는 얘기를 했었어요. 자, 우리가 직설법 현재 얘기할 때는 중성대명사를 얘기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한테 그냥 이 문장 하나 정도 외워주시면 좋습니다 라고 했는데, 오늘은 이거 완벽하게 복합과거 이야기를 하고 이 현재형을 외우도록 하겠습니다. À qui avez-vous pensé? 당신은 누구를 생각했었나요? J'ai pensé à Sophie. 저는 소피를 생각했었어요. À quoi avez-vous pensé? 무엇에 대해서 생각했었나요? J'ai pensé à mes vacances. 제 휴가에 대해서 생각했었어요. J'ai pensé être libre. 나는 한가해질 거라고 생각했었다. 뭐 자유라고 보다는 이때는 그냥 한가하다라고 해주는 게 좋겠죠. Il a pensé à divorcer. 그는 이혼하려고 생각했었다. Quand avez-vous pensé? 그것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했었나요? 자, 일단 여러분들 우리 penser 조금 전에 직설법 현재보다는 많이 의미가 좀 어렵게 느껴지실 텐데, 자, 중요한 건 지금 penser 동사 복합과거 여러분이 편안하게 그냥 j'ai pensé, tu as pensé, il a pensé, elle a pensé, nous avons pensé, vous avez pensé, ils ont pensé, elles ont pensé만 하시면 되겠죠. 일군 동사였기 때문에 복합과거 동사 변화는 어렵지가 않았죠. 자, 그럼 여러분과 우리 계속하는 작업 보어대명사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조금 어려운 게 penser 동사 다음에 à 다음에 사람이 올 때는 간접 목적어의 me lui로 바뀌지 않습니다. 항상 이 전치사 다음에 à가 여기 사람이 온다면 여기는 à 다음에 강세형 인칭대명사로 바뀌는 게 최대한 바꾸는 거예요. 요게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거 연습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penser 다음에 à 다음에 사물이 올 때는 à 다음에 사물이니까 중성대명사로 바뀌겠죠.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이미 여기 중성대명사 en의 모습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한테 필요한 도표는 뭐가 있어요, 여러분? 강세형 인칭대명사 발음해보고 와야 되고, 여기 중성대명사 이와 여기 중성대명사 en에 대해서 살펴보고 오면 되겠죠.
Penser à 다음에 사람이 나왔을 때 à 다음에 사람은 간접으로 이렇게 바뀌지가 않는다 그랬죠. Penser 동사가. 그래서 여러분은 우리 avec moi처럼 avec 다음에 전치사 avec 다음에 강세형이 왔던 거 기억하시면서 아 다음에도 이 강세형이 오는구나 라고 지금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수직으로 외워보겠습니다. Moi, toi, lui, elle, nous, vous, eux, elles. 자, 그 다음에 penser 다음에 à 다음에 사물이 온 거는 우리 뭘로 가죠? 그죠? 중성대명사 i로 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의견을 물어볼 때 penser 다음에 de 이하로 물어보는 것이 무조건 en이라는 전치사 모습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 신경 써 주시면 좋겠죠. 자, 우리 본문으로 들어가 볼까요? Penser 다음에 à가 오고 사람이 오는 거는 우리가 간접 목적보어로 안 바뀐다는 얘기 했으니까 à 다음에 강세형이 오니까 뭐가 된다는 거죠? À elle이 되겠죠. Penser 다음에 à가 오고 사람이 아닌 경우는 어떻게 되죠? 우리 중성대명사 i로 바뀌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지금은 아직은 본격적으로 안 다루고 있는데 이렇게 동사 원형이 왔을 때 우리는 이 동사 원형은 중성대명사 le로 바꿔서 여기로 갈 수가 있는데 아직은 이 동사에서는 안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penser 다음에 à가 오고 동사 원형이 쓰는 이런 의지의 표현은 사실 여러분과 제가 많이 쓰진 않을 거기 때문에, 자, 근데 요것도 우리가 à 다음에 동사 원형은 중성대명사 i로 바뀔 수 있어요. 자, 아직까지 우리는 요거는 안 바꾸겠습니다. 다음 다른 동사들에서 해볼게요. 자, 여기 중성대명사 en이 있다는 얘기는 penser 다음에 de라는 이야기가 있었다는 것만 생각하시면 되죠. 자, 그래서 여기 중성대명사 en이 왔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j'ai pensé à Sophie를 최대한으로 줄인다면 문장은 j'ai pensé à elle. J'ai pensé à mes vacances를 줄인다면 i가 돼서 얘는 욜로 가는 거겠죠. 그러니까 j'y ai pensé. 자, 이미 중성대명사 있는 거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라는 말 발음만 해볼게요. Qu'en avez-vous pensé? 사실 이 penser 동사의 보어대명사에서는 여러분이 요거 두 문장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사람이 올 때는 항상 강세형이 온다는 걸로 j'ai pensé à elle. 내가 그 생각 했었어요 라고 한다면 j'y ai pensé. 자, 근데 우리 조금 더 쉽게 외우실 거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À quoi avez-vous pensé? 뭐에 대해서 생각했어요? J'ai pensé à mes vacances. 제 휴가에 대해서 생각했어요. 여기 à mes vacances는 어떻게 돼요? 이로 바뀝니다. 그래서 일로 옮긴다면 J'y ai pensé. 자, 앞에 있었던 qu'en avez-vous pensé? 자, 이게 그냥 que가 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알고 계시는 qu'est-ce que니까 이걸 qu'est-ce que로 바꿔서 문장을 그냥 주어 동사 어순으로 놓고 발음만 해보겠습니다. Qu'est-ce que vous en avez pensé? 자, 근데 우리 외울 거는 요걸로 외울게요, 여러분. 현재. 여러분이 그냥 penser 동사는 à 다음에 사람, à 다음에 사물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고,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의견이 어떠세요? 라는 말이니까 무슨 생각하세요? 라는 의미로 외워주셔야 돼요. 현재로 외워주시면 돼요. 발음해 볼게요. Qu'est-ce que vous en pensez? Qu'est-ce que tu en penses? Penser 동사 복합과거 세 번 발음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J'ai pensé. Tu as pensé. Il a pensé. Elle a pensé. Nous avons pensé. Vous avez pensé. Ils ont pensé. Elles ont pensé. J'ai pensé. Tu as pensé. Il a pensé. Elle a pensé. Nous avons pensé. Vous avez pensé. Ils ont pensé. Elles ont pensé. J'ai pensé, tu as pensé, il a pensé, elle a pensé, nous avons pensé, vous avez pensé, ils ont pensé, elles ont pensé.